이것은 노트북과 내 핸드폰 폴드 쓰리, 폴드 제트 쓰리 제 핸드폰에 있는 것과 연동을 시키는 거예요. 그래서 왜래? 어? 다시 윈도우 창을 들어가서 사용자 휴대폰을 클릭을 하면 음, 내 핸드폰, 전영이 핸드폰 폴드 제트 쓰리, 폴드 제트 쓰리, 폴드 쓰리 제트인가요? 폴드 제트 쓰리 핸드폰에 있는 메시지와 사진 모든 거를 볼 수 있어요. 스마트해요. 사진을 찍으면 바로바로 이렇게 업로드가 돼요. 노트북에. 음흠, 두둥. 스마트하지요. 컴맹인데 아, 아주 그냥 척척박사가 되어가고 있어요. 요렇게 내가 찍었던 핸드폰에 있는 사진들을 와, 노트북으로 편집도 할 수 있고, 그리고 메시지, 메시지, 메시지도 이렇게, 응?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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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? 이렇게, 응? 와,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어요. 와우. 응? 뭐냐? 와, 이런 식으로. 와, 너무 편리한 세상이죠. 폴드 영이의 Z 폴드 쓰리 연결된 핸드폰 배터리 칠십칠 퍼센트. 와우. 사진 속도가 제일 빠른 걸로 설치가 되어 있는데 왜 이러나? 와우. 두루루루루 두루루루루. 아, 오늘도 저는 열심히 일을 하고 있습니다. 모두 모두 굿밤 되세요. 바이바이.